네, 다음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죠. 신세계입니다. 이 신세계 그룹의 정용진 부회장이 이 멸공이라는 SNS에 멸공이라는 이야기를 좀 남겨주셨습니다. 이 논란 속에서 장중에 7% 가까이 또 급락을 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오너 리스크라고 또 볼 수 있겠는데요. 신세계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죠. 7% 가까운 하락세, 25만 원의 시초가에서 23만 원 선까지 빠졌습니다. 네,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오늘 5.3% 하락세 보였고요. 신세계 건설은 오늘 소폭의 상승세, 푸드도 2% 하향세 보였습니다. 네, 이마트도 빨간불을 보였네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일단은 오너 리스크라고 이제 얘기가 나왔을 때 이런 대형 회사들은 오너 리스크로 인해서 회사가 망하지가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오너 리스크가 나왔을 때 대형주들은 사야 돼요. 예. 예, 저가 매수 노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대상 같은 경우도 뭐 길거리에 지나가다가 이제 그 어떤 여성분을 성추행 가갖고 그래서 대상 같은 경우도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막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그런 부분들 다 무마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예전에 매일유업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도 뭐 그런 어떤 일시적인, 물론 이제 남양유업이나 뭐 아니면은 그 미스터 피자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좀 완전 잘못됐지만 이제 그 정도의 굴지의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신세계는.
좀 심한 거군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신세계 참 재밌는 게 있죠. 그러니까 신세계가 정용진 회장과 신세계는 별로 관련이 없죠. 예, 집안 사람이긴 하지만 정용진 회장은 이마트 쪽이죠. 이마트 쪽. 이 신세계 백화점이나 이 신세계 쪽은 정유경 회장이죠.
네.
정유경 회장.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정용진 회장은 이제 이마트 쪽을 가져갔고 이 정유경 회장이 지금 이제 이 신세계 쪽, 물론 이제 같은 집안 식구고 하다 보니까 영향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냥 정용진 회장이 한마디 해갖고 괜히 정유경 회장이 두드려 맞았죠. 오늘 오히려 이마트는 또 덜 빠졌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은 그 정용진 회장도 생각이 없는 사람이 아니겠죠.
아, 그랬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정용진 부회장이 이제 그 맡고 있는 그 이마트 쪽의 사업은 중국 시장이 없어요. 이미 벌써 망했죠. 1997년도에 진출했다가 중국에서 이제 26개 매장을 운영을 했었는데 2013년도부터 계속 적자가 이어지니까 2017년 12월에 완전히 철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정용진 회장은 중국에 이제 사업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정유경 회장 쪽은 그 신세계에서 이제 그 중국에서 뷰티 사업을 하고 있죠.
아하, 네.
뷰티 사업. 화장품은 이제 뭐 스위스 퍼펙션이라는 브랜드가 호텔 이제 5성급, 6성급 호텔에 이제 들어가 있죠. 호텔 스파에 입점돼 있고 패션 부분은 뭐 보브라든지 스튜디오 톰보이라든지 이런 회사가 중국에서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근데 이제 백화점이나 면세점이나 이런 부분도 중국에서 별도로 뭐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정유경 회장도. 근데 이제 그 뭐 향후에 또 뭐 중국에 진출할 계획도 지금 없다. 이제 신세계 쪽은 이제 중국에 진출했다가 그 롯데도 그렇고 많이 겼죠. 예, 중국 그 공산당, 그러니까 저는 그 정용진 회장이 중국 공산당이 싫어요라고 얘기하는 게 저는 진짜 100% 이해가 돼요. 공감이 돼요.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롯데 쇼핑도 들어갔다가 막 뭐 그때 사드 배치한다고 해갖고 막 불매운동 해갖고 막 회사 막 문 닫게 하고 지금 뭐 알리바바, 텐센트, 뭐 디디추싱 뭐 이런 회사들 지금 박살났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랬죠.
예, 기업인들한테 뭐 중국은 진짜 그 공산당은 진짜 너무하죠.
네.
예, 너무해요. 그러니까 그 정용진 회장이 그 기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런 여러 사람들을 봤을 때 공산당을 좋아할 수가 없죠. 뭐 기업의 사람들은 뭐 기업 못하게 하고 본인도 이마트 들어갔다가 한번 작살나서 망해갖고 나왔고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 그 마음은 10분 이해하지만 그 기업의 경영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런 어떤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해갖고 어떤 그런 할 수가 없죠. 비즈니스라는 게. 예, 근데 그거를 이제 그 SNS, 저는 SNS를 안 해요. 괜히 SNS 해갖고 정용진 회장도 SNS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실 거면. 예. 제발 그러지 마세요, 진짜. 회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간곡히.
<laughs> 네.
예, 주식 투자하는 여러 개인 투자자들이 있고 한데 뭐 본인은 상관없겠지만 일단 이 본인들을 믿고 투자를 하고 있는 이 개인들, 이 투자자들이 있는데 본인들이 어떤 기분으로 인해서 그런 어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이게 주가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기업가로서 회사의 대표로서 조금 점잖은 행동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SNS로 이제 뭐 소비자들과 개인들과 소통을 하시고 이제 그런 어떤 친근감을 갖고 막 이렇게 하시는 건 참 좋은데 그런 부분까지지 여기에 뭐 정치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우리 기업이 어떤 부분에서 좀 뭐 그런 불이익을 받았다고 해서 그런 부분을 사실 비즈니스, 저도 비즈니스를 하는 사업가지만 그런 부분에서 본인의 기분과 상관없이 포커페이스를 해야 되고, 직장인들도 상사가 싫어도 거기 상사한테 대놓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저는 상사가 싫습니다. 공산당이 싫어요. 이렇게 뭐 SNS에 올리고 전 부장님이 싫습니다.
쉽지 않죠.
뭐 사장님이 싫습니다. 이러진 않잖아요.
못하죠. 네.
본인도 입장 바꿔서 밑에 직원들이 우리 부회장님 싫어요. 이렇게 올리면 예, 그러면 기분 상하는 것처럼 그 중국도 분명히 그럴 거고 그런 부분들이 또 정유경 회장의 사업 쪽에 굉장히 어떤 부분에 불이익이 올 수 있고 그리고 또 본인도 앞으로 인생을 모르는데 그 본인이 어떤 사업을 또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별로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대신에 이제 이 부분들이 조금 단기간에는 좀 상승, 아니 그러니까 하락하는 어떤 압력으로 작용하긴 하겠지만 오늘 막 7% 빠지는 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에서 크게 뭐 여기서 더 막 밑으로 빠져갖고 이게 뭐 지금 어떤 사업들의 중국의 어떤 비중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막 밑으로 그냥 막 나락으로 가고 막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 여기서 뭐 저가 매수로 붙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닌데 이런 오너리스크 어떤 부분의 얘기가 나왔을 때 주가가 조금 한 달 정도 뭐 일주일 정도 천천히 뭐 돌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쭉 천천히 이렇게 밀려 내려올 수 있는데 그런 기회에 담아놓으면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 있더라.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지금 신세계 같은 경우도 추세상으로 봤을 때 지금 앞전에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가면서 둥그렇게 이렇게 올리고 있죠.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올리고 있었는데 오미크론 때문에 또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저점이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잡고선 자리 잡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중요한 자리에서 그 정용진 회장님께서, 정용진 부회장님께서 이상한 말씀 하셔갖고 여기서 지금 밑으로 하면서 다이빙을 한번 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아마 이 이전 저점을 깨지 않을 거다. 21만 1,000원을 깨지 않을 거고 이 정도 저점에서는 조금 천천히 나눠서 한번 붙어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이제 저도 이 신세계 주식 많이 갖고 있는데 네, 부회장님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아, 기분 상했습니다.
주주로서도 또 <laughs> 한 이야기 해주셨네요.
네.
네, 신세계에 대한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장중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고요. 조금 더 자세한 전략 원하신다면 노란톡방 입장을 하시면 더 자세한 세세한 전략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주식왕 신광섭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QR코드 스캔하셔도 입장 가능하시고요. 들어오실 때 비밀번호 0690643 꼭 입력하신 뒤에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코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